예.
뒷동네에서 지금 라디오를 이제 생방을 준비하고 있죠.
네.
예, 두시만세에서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도 박영진입니다.
박준형.
MBC 라디오 통틀어서 최고의 팀은 과연 어디입니까?
아, 최고의 팀!
최고의 팀,
최고의 팀!
최고의 팀은 역시 손트라!
최고의 팀.
예! 손트라!
이제 선배 DJ가 봤을 때 저의 장점, 단점 하나씩 좀 부탁드릴게요.
라디오에 너무나 어울리는 목소리가 그리고 전달력이 라디오에서는 그거 빼면 안 되거든요.
아, 정말요. 네네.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지금 저희들 봐세요. 얼마나 지금 급합니까? 조마조마하고. <laughs>
지금 손태진 씨 같은 경우는 진짜 흠잡을 데가 정말 없거든요.
아, 또 그렇게.
자, 저기 너무
잘생기고 목소리도 너무 좋고 그런데 손태진이라고 뭐 없겠어? 단점이 없겠어? 생각을 해봤어요. 손태진의 단점은 이거였습니다.
이거.
손태진의 단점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다면 두시만세에서 <laughs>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손태진의 단점 과연 무엇일까? MBC 국장님도 찾아내지 못한 손태진의 단점.
자, 같이.